오, 많이 갔어. 20명 넘어. 와, 이미자 왔다. 야, 고모 왔다.
지금 지도부는 지금 쭉 온 것 같고, 예, 김민수 있고 주호영 의원도 있는 것 같고,
그리고 조배숙. 김민수. 주호영이 왔네. 그리고 송언석 와 있고요. 또 누구 있어?
이철규도 있네요. 이철규.
이철규 있고. 그러면 한 20명도 왔을 수 있겠다.
왜 안 오냐면요.
예.
12월 3일 날 표결 방해 없었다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. 그 무슨 말이에요, 그러면? <laughs> 표결 방해가 없었는데 그러면 지금 표결 안 왔단 말이 되는 거거든.
그렇죠. 난 당당하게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당당하게 계엄 해제 의결을 반대했다.
그렇지. 받지 않고 그렇죠. 저기에 인정하는 게 되는 거야. 지금 저기에 가 있으면.
난 방해 없이 투표하지 않았다.
그렇죠.
난 계엄이 성공했으면.
우리는 내란정당이다. <laughs> 차라리 저기에서 추경호 하나 내줘버리는 게 나아요.
아하.
저 새끼 때문에 내가 참석 못했다. 이게 낫지. 추경호 하나 보호하자고 그날 표결 방해는 없었는데 우리 정당의 대부분의 구성원들은 표결에 그냥 참여 안 한 거야.
이야.
왜? 우리는 내란 정당이거든. 이렇게 이런 모질이들이 있으니 제가 어찌 지지를 안 합니까?
너무.
장동혁 화이팅!